빙하 빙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영롱한 자태 보셨나요? 짜라란! 자, 제가 준이님과 스폰지밥 점프맵 할 때 말씀드렸던 그 킹피스 열매가 바로 오페입니다. 제가 쿠롱 버리고 오페로 선택했어요. 쿠롱이 더 좋다고는 하지만 어차피 로벅스로 떡떡 열매로 바꿀 거라서 완벽한 흑우가 되겠죠. <laughs> 자, 일단은 오페 열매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이님!
네?
용 변신하지 마시고 리뷰 대상이 되어 주십시오.
네.
어디 계세요? 자. 자, 첫 번째 스킬, Area.
아이고, 죄송해요.
Area는 이렇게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. Area를 터치하셔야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. Area가 멋있죠? 자, 첫 번째 스킬, 쇼크. 자, 볼게요. 이렇게 앞으로 달려가서 뒤에 전기가 나오면서 땅으로 내리 찍는 것 같아요, 상대방을. 두 번째, 하트. 어, 비슷한 모션인데 데미지는 안 들어가고요. 전기가 빨강색인데 짜라란 이렇게 심장이 나옵니다. 이 심장을요, 터치를 하면은 플레이어가 죽습니다. 그 플레이어의 심장이었던 것입니다. 와, 대박이죠. 세 번째, 락. 주, 주위에 있는 돌을 끌어모아서 상대방에게 공격하는 그런 스킬이에요. 짠! 한방 컷! 예.
그리고 제가 지금 체력이 삼 케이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엄청 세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자, 준, 자, 준이님, 봐봐요. 저 테포 가능합니다. 짠! 자, 근데 테, 테포 계속돼요, 이거.
저도 보여드릴까요?
너무 지, 빨라요.
짠!
용용 열매.
와우.
그냥 계속되는 것 같죠.
네. 이건
자, 이때 락으로 준이님 공격을 해주고요. 하트! 예! 예! <laughs>
하트를 하면은 일, 이 초 있다가 바로 심장이 두 방 컷에 죽네요.
일, 이 초 있다가가 아니고 제가 터치를 해야 합니다. 하트! 자, 근데 용용으로 하면 데미지가 달긴 하는데요.
이야, 십 케이 들어갔다, 십 케이.
와, 삼천이백오십오. 십 케이요? 대박인데?
지금까지 쓴 스킬 합체해서 총 십칠 케이 들어갔어요.
진짜요?
제가 체력이 이십칠 케이이기 때문에.
자, 준이님. 자, 제가 준이님을 한번 죽여보도록 할게요. 피 채우지 마, 말아주세요.
네. 우와, 우와.
자! 오!
헐! 준이님 용용으로 다시 변신해봐요. 와, 이 콤이면 끝나는구나. 이 콤이면 끝나네요. 자, 하트를 해서 이렇게 계속 공격을 해주고요. 쇼크!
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?
아, 진짜요?
어머나.
아, 그거 버그였나 본데. 자, 인간 상태에서 해보십시오. 짠! 가져와서! 아, 뭐야. 쇼크! 마무리! 와우.
쇼크, 전기에 감전됐어요.
자, 여러분들, 이거는 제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.
예. 잡아보시죠. 제가 무빙이 상담하거든요.
네, 준이님 잡아볼게요. 원래는 몬스터 잡몹 잡으려고 했었는데.
잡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자, 준이님 이거 area 밖에서 벗어나시면 절대 안 돼요.
네, 인정이라고 볼 수 있죠.
차!
우와, 무빙 뭐야? 아,
컷! 자, 일 라운드 빙설 승리! 자, 준이님은 삼십 초 안에 다 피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삼십 초 시작!
아 그래요?
자, 오 분 십 초에 끝이 나겠죠. 하트! 컷! 이 라운드 빙설 승!
세 판 먼저 이기는 사람이,
네, 그거죠. 이기는 거죠. 자, 지금부터 준비 시작! 쇼크, 쇼크! 라, 라! 하트, 하트! 컷! 예이!
와,
자, 십일 초 걸렸습니다. 최고 기록 한번 세워볼까요? 자, 지금부터 준비하시고, 시작! 오! 자, 이렇게 되면은 삼십육 초에 끝났거든요? 십, 이십, 아, 십, 십육 초 걸린 것 같네요. 자, 다시 준비하시고, 시작! 오십오 초에 끝났어. 차! 차! 쇼크!
아 죽었다 이거. 어, 안 죽었네? 대박.
아, 뭐야!
얘를 왜 건드렸지? 자, 자, 자. 텔포, 텔포, 텔포. 오케이. 좋아. 아니, 근데 스킬 쿨 타임이. 하트, 하트, 하트! 하트. 조크! 오케이.
몇 초 걸렸어요?
이번에 일 분 넘게 걸린, 아, 일 분 넘게가 아니지. 사십 초 걸렸어요. 사십 초.
우와.
자, 준이님 다시 갑니다. 준비하시고, 시작! 하트, 하트! 아, 아. 어, 뭐야. 됐나? 심장, 심장. 자, 제가 이건 받을게요, 그냥. 너무 빨리 끝나면 시시하고 재미없, 없, 없기 때문에 요 녀석부터 처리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.
아이고, 피가 딸리시네.
아, 잠깐만. 모르고 그거 해버리. 저 아래야 접어버림. 자, 됐음. 얼른 도망가셈. 아, 뭐야. 준이님한테 안 됐나? 자. 텔포, 텔포, 텔포. 어, 어디 갔냐? 자, 저기 있다, 저기. 아, 어? 아, 잡았다. 와우. 준이님.
네?
이제 준이님은 검, 저는 열매로 싸워보시죠.
검이요?
네, 준이님 검. 공격을 해주세요.
안 좋은 건데.
아니, 그래도 그냥 멋있는 장면만 연출하려고. 자, 말 없이 해주세요.
잠깐만요.
말 없이. 준비, 시작! Mad movie, go.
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오늘은 매드무비 때문에 영상이 조금 길어졌네요. 리뷰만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뭐 그래도 재밌었으니 다행인 거죠. 그럼 여러분들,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을 만족시킬 더, 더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을 만큼 재밌는 영상으로 준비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준이님 인사해주세요.
빙바, 와, 오늘 말하고 싶었는데, 와, 힘들었다.
빙바이.
빙바.